오늘 영상은 지난번 소개해드린 고성에서 묵은 호텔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도 일 박 이 일 여행으로 계획을 하고서 고성에 있는 숙소 중에서 적당한 숙소를 찾아보려고 했어요. 사이트들을 싹 다 뒤져봤는데요. 한참을 검색하다가 뜻밖의 찾았던 호텔인데요. 고성 여행이 일 박 이 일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해변에 가깝고 시설도 깨끗한 호텔로 평가도 나쁘지 않은 곳, 그런 곳을 찾다가 우연히 찾은 호텔이에요. 파랑뷰 호텔인데요. 파랑뷰 호텔은 아야진 해변에서 차로 오 분 정도 가면 있는 호텔이에요. 제리맘과 저만 둘이서 간 여행이었기 때문에 저희는 커플룸으로 예약을 해서 이월 비수기에 일 박에 구만 오백 원에 예약을 할 수 있었어요. 이월 이벤트로 조식도 포함된 가격이었습니다. 구만 원짜리 호텔이라 큰 기대는 하지 않았는데 너무너무 뜻밖으로 좋은 여행이 되었던 것 같아 리뷰를 남겨봅니다. 여기는 호텔 로비인데요. 로비가 넓지는 않지만 깨끗하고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좋았어요. 이월인데 아직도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네요. 분위기는 좋았어요. 호텔은 사 층짜리인데요. 저희 방은 사 층의 커플룸이었어요. 호텔이 두 개의 건물이 연결된 구조인데 커플룸은 그 연결된 사이에 있더라고요. 복도에서는 이런 view를 볼 수 있고요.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는 우와, 이게 뭐야? <laughs> 어, 되게 희한하다 이거. 컨셉이 되게 희한한데? 긴데? 이거 좀 길게 찍어야겠다. 테레비가 위에 있어. <laughs> 근데 길게 돼 있네? 길게? <laughs> 엄청 길어요 방이. 오, 그리고서는 저 안에는 저렇게 쑥 들어가 있고, 이것도 괜찮네 나름. 오, 근데 여기서 사실 바다view, 어? 요 사이로 살짝 보여요. <laughs> 와, 방이 길긴 한데 딱 바다view가 요만큼 나와요. 근데 대신 이렇게 확대하면 바다view죠 완전히. Ocean view는 사 층에서는 가능할 것 같은데 삼 층 이하는 소나무 숲에 가려서 ocean view 감상이 어려울 듯해 보였어요. 작은 소파가 있는데 오래 앉아있기에는 너무 작아서 좀 불편하더라고요. 여행용 가방이나 소지품 등을 올려놓을 만한 수납 공간이 부족한 게 다소 아쉬웠어요. 이 이불도 너무 푹신푹신하고 좋고요. 그 다음에 침대도 필로우도 너무 잘 돼 있고, 좀 아쉬운 거는 벽에 마감이 조금 <laughs> 조금 아쉽긴 한데 와인잔도 있고, 그 다음에 어 너무 예쁘잖아요 이런 거. 어, 너무 예쁜 커피포트도 있고, 어! 본체! 본체 있어요. 오. 냉장고에는 와인과 막걸리, 맥주 등이 들어있었고요. 작은 미니바도 유료로 판매하고 있었습니다. 가운과 시큐리티 박스, 어메니티 등이 잘 갖추어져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. 공기청정기도 있고요. 온도 조절기도 잘 되어 있어서 냉난방이 잘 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이 아주 작게 마련되어 있어요.
욕조는 없고 일 인 샤워실이 있는데 물이 밖으로 새어나오지 않게 조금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 저희가 묵은 방은 커플룸이었고 그 외의 방들은 디럭스룸, 패밀리룸, 커넥팅룸 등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가족 단위로 왔을 때도 사용하실 수 있겠어요. 가격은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대 수준입니다. 파랑뷰 호텔은 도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점이 다소 아쉬웠고 소리에 민감하신 분은 피하셔야 할 듯해요. 해변과 가깝게는 있지만 굴다리를 통해서 가셔야 하니 걸어다닐 만한 거리는 아니고요. 여름에 해변에서 물놀이를 하신다면 차로 다니셔야 할 듯해요.
이 앞에 백사장들도 너무 좋고요. 여름에도 한번 오셔서 해수욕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, 저 건너편에 아, 저 바위섬에 한번 가보고 싶네요.
하지만 이 호텔만의 최대 자랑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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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 옥상과 지하에 있는 수영장입니다. 옥상에 인피니티 풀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. 아니, 오 성급도 아니고 사 성급도 아닌 호텔 옥상에 인피니트 풀이라니, 우와, 입이 쩍! 물론 겨울에는 하지는 않는데요. 여름에는 대단히 인기 있는 hot place가 될 것 같아요. 인피니티 풀이 아주 큰 규모는 아니었지만 뜨거운 더위를 피해서 물놀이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규모는 되는 것 같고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장점이 있네요. 지하에도 수영장이 있는데요. 지하임에도 불구하고 자연 채광이 되도록 해서 답답함이 덜하고요. 겨울에도 따뜻한 온수풀이 나오는 적당한 규모의 수영장이에요. 아이들이 놀기에는 딱 좋은 곳이네요. 아, 저희는 금요일 밤에 갔는데 아무도 없어서 마음껏 수영을 하고 올 수 있었습니다.
이 옆에 또 풀이 하나 더 있는데요. 이 풀은 더 따뜻해요. 이거 완전히 온수풀인데. 오! 와! 뜨끈뜨끈, 뜨끈뜨끈. 와! 너무 좋아요. 완전 목욕탕, 목욕탕.
와, 지금 이게 모락모락 김이 올라오고 있죠? 되게 따뜻해요. 구명조끼가 있어서 아동들 오셨을 때는 구명조끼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돼 있고, 수영장 옆에 이렇게 스낵바하고 식당하고 같이 붙어 있어서 아침에 조식은 한 번 더 감동하게 하더라고요. 황태국 맛이 일품이에요. 와, 파랑뷰 호텔을 황태국 맛집으로 명명해도 될 것 같아요. 그 외의 식사류들도 맛이 있고 잘 정갈하게 잘 구성된 편입니다.
이게 지금 이월에는 서비스로 이벤트 중이라 무료로 되는데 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조식 뷔페는 성인은 이만 삼천 원, 소인은 만 삼천 원 제공하고 있는데, 아, 지금 이월까지만 이벤트로 조식 단품을 무료로 제공하는 행사를 진행했었습니다.
어, 맛있는 평택국하고 어, 미역국이, 성게 미역국이 이렇게 기본으로 나왔고, 그 다음에 예, 보세요. 또 뷔페에서 가져온 까지 맛있게, 와, 너무 성대한 아침상입니다. 엘리베이터는 카드키로 작동하게 돼 있어서 카드 소지자만 타실 수, 하실 수 있도록 돼 있어서 안전에도 많이 신경을 쓴 것 같고요. 모든 게 다 새 겁니다. 신상, 신상이어서 아, 좋은 것 같아요. 파랑뷰 호텔 엘리베이터 바로 옆에 있는 방들은 조금 안에서 떠드는 게 다 들려요. <laughs> 이 방은 좀 그럴 것 같고, 주차장은 이렇게 호텔 앞쪽에 있고요. 그리고 옆쪽으로도 들어가시면 주차장이 있습니다.
호텔 주변에 저녁에 먹은 맛집으로 아야진 해변에 있는 유리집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호텔에서 추천해준 추천 맛집 리스트 중에 있는 한 곳이었는데요.
되게 예쁘네 밤에 여기가. 유리집, 우리 집 아니라 유리집인데요. 어우, 되게 예쁘게 생겼네요. 저녁이라 더 예뻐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와, 오, 먹는 사람들도 꽤 많은데 괜찮아 보여요.
생선 매운탕과 생선 조림, 생선 구이 등을 드실 수 있고 아야진 해변의 아름다운 저녁 야경을 함께 보실 수 있는 멋있는 곳이었습니다. 맛도 일품이었어요. 오늘 소개해드린 파랑뷰 호텔 마음에 드셨나요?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겠습니다. 안녕, 다시 만나요.